아버지 하나님, 그것으로 인하여 늘 천국을 향한 기쁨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천국을 향한 소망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4장 12절부터 14절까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2절부터 14절까지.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면 너희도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 세우기를 위하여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아멘. 자, 제가 12절을 갖다가 지난주에 했던 것을 같이 하는 것은 오늘의 말씀이 12절하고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12절도 같이 봤습니다. 근데 14절의 내용을 보면, 아니 15절의 내용을, 그 앞에 있는 말씀을 보면 지금 12절부터 13절, 14절의 이야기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거죠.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할꼬? 지금 이렇게 탄식을 하고 있어요. 탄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의 본문은 좋은 현상이 아니다, 이겁니다. 그러함으로 너희가 지난주에 했으니까 이건 12절은 본문만, 그러니까 원문만 읽습니다. 그러함으로 너희가 그렇게 거기서 신령함에 열망자가 되니 그 교회의 건축을 향함이 그 풍성해지기를 열망으로 구하라. 이건 인도자가 하는 그 가르침의 소리 안에는 신령한 것을 나눠주기를 소원하면서 그 교회 건축을 향하는 그 마음이 풍성해지기를 열망하라. 그러면은 이 말씀을 보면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이라는 단서가 붙어요. 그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그를 인도자로 인정하지도 않으시면서 또 뭐예요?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들으면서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에 더해가지고 헛소리로 듣는단 말이에요. 공허함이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또? 11절에 야만인 취급한다. <laughs> 야만인 취급한단 말이에요. 자 보세요. 교회 성도들이 교회 왜 떠나요? 목사들이 정말로 자신을 갖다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벽하게 만들어주는 그 길로 인도한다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가는 거 아니에요. 야만인이라는 말이 또 뭐라 그랬어요? 헬라인이 아니다. 이게 비헬라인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헬라인은 지혜를 구하고 그냥 지혜를 말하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교인들이 인정해버리면 그 목사예요? 그건 목사 아니야. 왜 목자가 뭐예요? 양들을 먹이며 인도하며 치는 자란 말이에요. 예수님은 뭘로 표현했어요? 어미닭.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가 너희가 내가 너희를 어미닭처럼 품고 이끌기를 바랐지만 너희가 이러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람의 마음, 한 교인 하나하나의 마음에 하나님의 교회를 건축하려는 생각이 없는 목사는 목사가 아닌 거예요. 그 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그 마음에서 그 스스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곳이어야 한단 말이에요. 성전이라는 말은 뭐예요? 제사하는 곳이에요. 교회는 뭐 하는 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란 말이에요. 그러면 각 사람의 마음이 교회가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생활에서 어디서 들어야 돼요? 사람을 통해서 들어야 돼요? 자기 마음에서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자기가 들어야 돼요. 여러분 각자가 다 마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 믿음까지 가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늘 그러잖아요. 저는 언제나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끼인 자가 아니고 여러분과 하나님의 손을 맞잡게 해주는 이 역할을 하는 자라고. 나는 여러분 삶 속의 주체가 아니에요. 뭐예요? 나는 보조자일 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표현에 있어. 성경의 표현이 목회자, 신앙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자기가 가르치는 사람들을 이렇게 위로 손으로 올려 받쳐주는 역할이라고 했어요.
그럼에도 신앙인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신앙이 한꺼번에 확 자라요? 어림택도 없는 소리. 그러니까 어디 가서 배워야 돼? 그래서 또 건물교회 와서 배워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봐요. 하나님은 교회에서 역사하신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다. 그러면 진짜로 이 말씀을 어디 와서 들어야 돼? 교회로 와야 된단 말이에요. 정말로 여러분이 천국에 가서 사는 데 있어서 그 요한계시록 2장 3장에 나타난 그 7가지 유형에다가 어린 양의 신부가 돼가지고 그 성전이 되는 그 8가지 유형의 천국 생활을 생각을 한다면 솔직히 다들 모르죠, 그거. 인식 못하지? 내가 천국에 가서 어떤 모양으로 살까? 거기 가보면 요한계시록에 보면 8가지 유형이 있는데 겨우 그래 의롭다 이제 내가 인정해줄게. 요런 거. 그런데 이제 요양식이나 먹어. 내가 주는 거. 뭐 요런 거. 또 문이 열려 있는데 문 밖에서 뻥하니 그것만 바라보고 있어. 성문을 바라보면서 바깥에서 뭐 하고 있어? 예수님 말씀대로라면 슬피 울며 이를 갈며 있는 거야. 사는 거야. 왜? 내가 이 땅에서 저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저 육신을 가지고 사는 날 동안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걸 갖다 알아듣지 못해가지고 내가 육신적인 내가 잘났다는 그거 하나만 가지고 살아가면서 그러다가 그때 그때 목회자가 하는 얘기 못 알아듣고선 그냥 나 혼자 까불다가 여기 와서 보니까 영원히 저길 못 들어가고 사는구나. 우리 어렸을 때 그런 얘기들 했어요. 천국에 가면 개털 벙거지 쓰고 사는 사람도 있다. 그 다음에 우리 아버지는 천국 가서 껄껄껄 하는 사람도 있을 거래. 내가 이 땅에 살 때 그렇게 할 걸. 내가 그렇게 할 걸. 그렇게 할 걸. 그래서 껄껄껄이라고 하시더라고. 여러분은 어떤 믿음이야? 정말로 진지하게 여러분이 천국에 가서 내가 어떤 모양으로 살 것인가를 갖다가 정말로 곰곰이 고민해 보셨는지. 그거를 가르치는 데가 교회. 일상에서 살아가는 자기 마음의 교회는 내 눈앞에 닥친 일을 가지고 하나님과 의논하는 교회예요. 그때마다 하나님이 느낌으로 주시고 또 직접적으로 어떨 때는 큰 소리, 번개 치는 소리 있잖아요. 천둥 치는 소리, 우레소리 같이 꽝 하고 들려주실 때 있어요. 근데 멍해요. 이러고 때도 있어요. 진짜로. 그 다음에 나는 조용조용 조용 얘기하시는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여기서 올라오는 소리, 올라오는 소리도 들려주실 때가 있어요.
여러분이 어떤 하나님을 만났는지 나는 몰라요. 그건 하나님과 여러분만 아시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 스스로가 그 만난 하나님을, 자기가 만난 하나님을 자기가 인지하지 못하고 산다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제가 이 마음신앙을 갖다가 하면서부터, 이거는 90년대죠. 90년대. 그때 기도원에 기도하러 가, 뭐 자다 와가지고 자기 신앙이 어쩌고 저쩌고 막 떠드는 사람도 있어요. 내가 그럼 묻는 게 뭐냐면, 당신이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셨습니까? 그가 만난 하나님은 뭐예요? 자기 아는 거 갖고 막 떠벌리라고 가르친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 그렇게 가르치셔요? 그건 이사야서 66장이 말하는 대로 다른 응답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른 응답은 누굴 통해서 나와요? 마귀를 통해서 나오는 거예요. 신앙이란 분명합니다. 영과 육의 문제여서 마음에서 벌어지는 일을 가지고 하느냐, 눈 밖에 있는, 그러니까 내가 마음에서 나를 가르친다면 뭐야? 내가 마음에서 내 마음을 향해서 말하잖아요. 그건 나밖에 몰라. 근데 마귀의 요구는 뭐예요? 남 앞에 떠들어라요. 그러니까 신앙을 지식으로 받아들이면 남에게 떠들게 돼 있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자기 마음에다 하게 돼 있다고. 여기서 말하는 교회는 어떤 거예요? 자기 마음에다가 자기 말을 하는 교회예요. 거기서 자기에 대해서 말을 하고, 거기 또 누굴 만나야 되고, 교회니까 가르치는 하나님을 만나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럴 땐 이랬어요, 저랬어요. 제가 늘 이렇게 하나님과 상의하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자는 성도들한테 그걸 가르쳐야 그게 목사예요. 그러면서 13절로 넘어가면서 그러므로라고 되네. 그러므로가 바로 이것 때문에, 이런 뜻이에요. 이것 때문에 이렇게 좀 강조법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방언은 뭐 여러 말 하는 말들 뭐 그런 거였다 그러고, 근데 목적격이 아닌 여격이에요. 말에서 그렇게 가야 되고, 통역하다, 철저하게 설명하다, 번역하다. 그 통역이라는 것이 영어를 한글로 이렇게 통역하고 이런 얘기 아니고, 인간적인 이야기들을, 인간적인 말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그걸 갖다가 통역을 해가지고 번역을 해가지고 설명을 해야 돼. 그러니까는 마음의 뜻으로 바꿔서 설명을 해줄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반드시. 근데 기도할지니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기도할지니 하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보세요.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왜 그걸 통곡해야 되는, 탄식해야 되는 일이 벌어져요. 이게 그 기도할지니라고 하면 간청하다. 누구에게, 그 사람에게 지금 내가 그 사람을 향해서 내 소원을 빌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3인칭인 거예요, 이게. 명령, 3인칭. 기도하라고 했으니, 이래 돼요.
그 통역하라도 3인칭이에요. 누구에게 통역하라는 게. 그에게 통역을 해야지. 그래서 이 말씀의 13절은 바로 그것 때문에 여러 말을 할 때 그 말에서 그가 간청한다면 그와 같이 자세히 설명해야 할 것이다. 영의 이야기를 좀 들려주십시오 라고 하면은 그 영의 이야기들을 갖다가 하나하나 오밀조밀하게 설명을 해줘야 된다. 어제 우리 저 정숙이 그 정기검사 일이 돼가지고 그 담당자가 왔어요. 근데 말은 기독교인 신앙인인데 말은 신앙인인데 하는 거 보면은 자기밖에 몰라. 나한테 다 말을 시켜놓고 지 말이면 지 말대로 막 해요. 윤 목사님은 그런 거 싫어하니까 그냥 에이 둘이서 떠들어. 그래서 이제 휙 <laughs> 그랬는데 어쨌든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궁금한 거야. 궁금해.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야 돼요? 오밀조밀 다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설명을 하는 거예요. 계시록은 어떻게 어떻게 돼가지고 이렇게 됐다. 그러니까 어떤 것을 이야기하려면 어떻게 그 계시록을 알아야지만 이것이 이해된다. 계시록의 순서는 이리이리다. 신앙 이야기하면은 그 사람만 그래요? 다 그래요? 어지간하면 다 그래요. 거기다가 집사 때는 좀 덜한데 권사, 장로, 직분이나 받아봐요. 목사 하는 일에 대해서 일일이 참견하고 시비 걸고 원래 그러네 해가면서 그랬던 분이 우리 아버지시잖아요. 포천, 감리교 포천 지방회에서 목회자, 교역자 내쫓는 장로 소문났어요. 왜 그랬을 것 같아요? 그치, 마음에 안 들어. 왜? 나는 이 말씀을 정말로 의롭게 살아가는 것을 맞춰서 이걸 갖다가 하고 싶은데 사는 거 보니까 의롭지를 않아. 강단에 교대 이 설교석상에만 서면은 말이 청산유수인데 그거 하는 꼬라지를 보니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목회자가 됐으면 좀 그렇게 살면 안 되지 않습니까? 성경에 이렇게 이렇지 않습니까? 저는 근데 그 하나님이 마음에다 맞춰주셔서 마음에다 맞추는데 우리 누나 하는 분은 우리 아버지처럼 그렇게 의롭게 살라고 하지도 않으면서 남들 보기에는 개똑같이 살고 있으면서 또 그걸 가지고 그렇게 똑같이 목사님들을 향해서 그렇게 떠들어. 그래가지고 그 지금 광주 중앙교회인가요? 거기 가신 최종호 목사님이, 이 집사님은 목사 기죽이는 집사예요. 대놓고 그랬대요. 아, 그 목사님이 얼마나 저기 뭐야 그 저기 학자인데 그 학자 목사님을 향해 가지고선 그 양반이 기죽을 정도로 하나님 말씀을 갖다 들이대가면서 뭐라 그랬으니. 다 그래요. 어저께 온 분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신앙의 문제에 있어서는요, 누구나 다 자기가 알고 있는 게 있어. 왜 그래요? 그걸 마음으로 받아서 내 것으로 소화시키지 아니하고 그것을 여기에다 잘 넣어놓고선 누구한테 써먹어서 내 앞에 보이는 사람에게 써먹어서 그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러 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는 여러 말들 방언들에다가 뭘 해주라고요? 명확하게 모두 다 정확하게 해석을 해줘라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 해석을 할 줄 모르면 안 된다 이 이야기예요. 그래서 14절이 나오는 거예요. 에안가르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이 14절은 만일 뭐뭇이라면 그것 때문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요걸 갖다가 살려줘야지 이 말이 살아요. 그 다음 방언 여러 말 내가 기도하면 그래서 간청 가정법이에요. 가정법. 기도하면이라면 한다면이에요. 내가 기도했었다면 만약에 가정법. 간청한다면 그것은 to가 있어요. 또 기도하거나 기도하거니와 이것도 3인칭. 내가 기도하면 1인칭이에요. 제가 저기 뭐야 페이스북 그 예배 안내 거기다가 그 원문 올려놓고선 거기다가 형광펜으로 콕콕 찍어 놓은 거 있잖아요. 그 1인칭, 3인칭 그게 있는데 이건 내가 하는 말이고 이건 네가 하는 말이고 이건 너에게 해야 될 거고 막 이런 걸 갖다가 그 설명하느라고 그 찍어놨어요. 그것은 있고 이게 나의 영이 그에게 간청하는 것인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것은 더더욱 그래가지고 호, 대 그게 또 있어요. 열매 맺지 못한다. 그러니까 열매 없다 이거예요. 열매 맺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열매 없다. 그래서 14절은 만일 방언에서 나의, 그러니까 여러 말에서 나의 간청함 그것 때문에 그 나의 영이 간청을 한다면, 간청하고자 하는 그것이 내 마음에 있기 때문에 내가 너희에게 그것을 간청한다면, 그들에게 간청한다면 이런 거예요. 그것은 더더욱 나의 마음이 그를 향한 열매가 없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번역을 해가지고 뒤집어서 설명을 해주지 않고 그 말에 꼬리를 물고 또 다른 말로 해가지고 육신적인 이야기를 자꾸 해댄다면 그거는 열매 있는 목회자라는 거예요? 열매 없는 목회자라는 거예요? 열매 없는 목회자라는 거예요. 육신의 이야기 한다고 해서 육신의 이야기 대바다 쳐주면 안 된다 이 얘기라는 거예요. 육신의 이야기를 하면 영의 이야기로 바꿔서 설명을 해줄 줄 알아야 돼. 왜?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에서 열매 없다라는 것은 무엇이냐? 그 열매는 뭐냐? 교회를 만드는 열매가 없는 거예요. 12절에 있잖아요. 교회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 신앙의 가르침에 결국은 뭐가 만들어져야 돼요? 교회가 만들어져야 돼요. 교회가. 여러분 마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여러분 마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교회가 만들어져야지만이 나의 열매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나면서 여기서는 그래 오라 오라 들어 좋아 좋아 이렇게 듣고 아, 그 말이 최고야. 그 유목사 최고야. 뭐 이렇게 한다 할지라도 요 문 밖에 나가는 그 순간에 여러분이 바로 삶으로 돌아가는 그 순간부터 사람의 이야기라면 사람과 같이 이야기하면서 사람과 같이 맞대응하고 뭐 이러는 걸 즐긴다면 내 의미 없는 거예요. 나는 뭐 한 거예요? 그냥 시끄럽게 떠들고 헛소리하고 나 야만인 된 거예요. 여러분이 나 그렇게 만들고 싶으세요? 나 하나님한테 상급받고 싶은데. 근데 그게 그 상급받는 게 나만 좋은 일이에요? 여러분 좋은 일이에요. 나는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그 과정을 다 거쳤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여러분보다 얼마나 좋은 데가 있어 지금. 좋은 데 있다고 하나님이 보시는 자리로는. 여러분은 한참 밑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내가 있는 여기까지 같이 올라오라고 지금 잡아 끌어주는 거야. 제가 윈치를 두 개나 갖고 있거든요. 하나는 저기 220 윈치고 하나는 12V 윈치예요. 윈치를 걸어놓고 여러분 올라오라고 내가 자꾸 전기 집어넣고 있는 거야. 윙, 윙. 근데 여러분이 안 딸려오겠다고 다른 거 붙잡고서 육신의 거 붙잡고서 이렇게 해서 버티고 있어서 안 올라오면 나는 뭐 하고 있는 거야? 헛지랄 하는 거야. 이거 윙, 윙, 윙. 전기 안만 올려봐라. 씨, 내가 가나. 그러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정말로 이 말씀을 들으신다면 나는 여러분의 마음에 교회가 세워지기를 바란다는 마음 가지고 그 간절함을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럼 여러분은 뭘 위해서 기도해요? 여러분이 나하고 똑같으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마음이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교회가 뭐였다고요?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 듣는 곳이다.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소원하는 곳이다. 근데 그 마음의 소원이 뭐여야 된다고요? 영의 변화란 말이에요. 영이 변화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교회가 변화되는 거예요. 아직은 지저분한 교회일 수 있어. 하나님이 야 여기 오겠냐 씨. 정말 더러워가지고.